뒤집기 지옥에 빠졌어요. 저희 해이 이유식 시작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쓰담이 분들. 저희는 온 가족이 놀러 왔습니다. 가평 아난티로. <laughs> 저와 오빠와 해이와 여기 한번 찍어줘. 여기서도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 <laughs> 여기가 수영장이 딸려있는 방이거든요. 그래서 해이 수영시켜주려고 튜브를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건 목에 끼는 튜브, 이거는 이제 앉아있는, 해이 앉아있는 튜브. 이거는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어요. 제가 이거 완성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빠가 한번 내가 이거 하는 동안 여기 방 좀 소개시켜주세요.
아직은 해이가 어려서 같이 있는 수영장을 못 가기 때문에 개인 풀이 있는 숙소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수영장이 바로 이렇게 방과 붙어 있습니다. 오, 꽤 넓네. 와우, 야외 테라스가 있고요. 와우.
저는 지금 정리를, 자, 이거는 제가 갖고 왔어요. 애기를 먹여야 되니까 젖병과 또 이거는 유모차에 달 우리 해이 선풍기랑 음악 나오는 거. 여긴 또 유모차를 또 우리 오빠가 갖고 왔고요. 제가 여기 애기용품 다 준비해달라 그래서 유판 있고 애기 세제 갖고 왔고요. 여기가 이제 애기 입을 거 뭐 로션, 그리고 이제 애기 거 다 세척해줘야 돼가지고 이게 진짜 간편하게 뿌리면 이게 다 세척이 돼가지고 제가 열심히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닦아줘요. 애기 물티슈. 아, 제 몸도 이렇게 안 닦는데요. 아, 애기 짐이 진짜 산더미입니다, 지금. I don't know. 바람을 넣고 있어요. 저희 해이는 지금 <laughs> 뒤집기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 짜증이, 오, 어머나, 해이야. 짜증이 났어요. 어머, 이거 좀 살짝 이렇게 밀어주면 제가,
뭐든 잘하네. 아니, 이제 그만 먹어놨어.
아, 이렇게 하면 해이가 뒤집습니다. 지금 약간 뒤집는 시기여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뒤집었어요. 해이, 짝짝짝짝 축하합니다. 그럴 시기가 다가왔어요. 헤이씨, 축하해요. 이제 해이 튜브가 거의 완성되고 있어요. 화이팅! 이해이 띠용!
물이 좀 약간 차가워서 완전 담그는 건 안 될 것 같고 그냥 이 튜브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이해이 어때요? 어떻습니까?
아빠랑 놀아. 아빠랑 놀아.
지금 물놀이가 재밌으십니까? 이해이 씨? 아무 생각 없어요, 엄마. <laughs> 웃어. 웃을까 말까? <laughs> 너 웃겨주려고 아주. 어? 복 받은 줄 알아, 이해이.
이거를 물에다 이렇게 집어넣어. 그래가지고 일로 와봐, 여기서 한번.
무슨 말이야?
요 카메라를 이렇게 반만, 내 카메라만 물을 이렇게 반만 집어넣어.
내 거? 이렇게? 이거 방수야?
카메라 반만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안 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올 거야, 얘가.
아, 안 한다니까!
왜 잠수 한번 시키자.
아, 싫어.
아, 원래 다 이맘때 한번 시킨 거지, 해이야?
아, 싫어. 안 해.
아, 얘가 수가 좋아한다니까, 애들이.
아, 아니라니까.
그지, 해이야? 좋아하지? 우리도 수영 한번 해야지. 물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돼.
어?
자, 해이야. 고생했어. 알랄랄랄랄랄라. 해이야, 어땠습니까? 오늘 첫 번째 수영한 소감이. 아무 생각이 없으시다고요.
얘한테도 이벤트를 하나 만들어줘야지.
하지 말라고. 어? 알랄라. 신난다. 아이, 좋아요. 됐어. 됐어요. 됐다, 해이야. 얼었어.
저쪽이 다 자꾸 가만히 있네 그냥.
얼었어. 예.
우리 이거 해이 오늘 다큐멘터리 같대.
낯가려가지고. 그치.
그렇게 많이 챙겨왔는데 또 로션을 안 갖고 오셨죠? 도대체 뭘 갖고 온 거야?
러시는 줄 알고 담았는데.
나 그게 로션인 줄 알고.
근데 다른 걸 갖고 왔어?
어. 아.
아, 우리 해이는 그냥 편안하겠구나. 어이구, 딸꾹질했어?
왜?
덥지.
어이구.
딸꾹 엄청 잘해. 이거 끄자.
어, 끄면 되겠다.
산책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지, 담배야?
그니까.
토니,
어, 괜찮아, 오빠.
괜찮은 거 많이 찍었어?
잘 찍었다. 어.
우리
안녕하세요.
잘 찍었어?
어, 잘 찍었어.
응, 다행이네. 다행이야.
잘 찍었어. 따봉!
따봉, 이야. 따봉, 우리 떼빙 따봉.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헤이, 거기 덥지. 해이는 지금 차 안에서 기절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닭볶음탕 먹으러 왔거든요.
해이야, 닭 익을 때까지 여기 있으렴. 사랑해. 여기는 유명한 닭볶음탕 집입니다. 여기가 유명한 데예요. 많이들 오셨어요. 아우, 맛있을 것 같아요. 나이. 우리 해이는 진짜. 그럼 어떡해?
우리 여기서 밥 먹을 거야. 오른쪽. 닭갈비를 먹으려고 그러면 아주 그냥.
덥네요. 아. 손을 주먹 쥐고 있어. 기도하는 해이, 기도하는, 기도하는. 아이고 좋아.
헛뚜껑 하려고.
아, 이거랑요?
어? 내가 삶으라고 했어. 아, 괜찮아. 어머, 좀만 주세요. 왜?
여기 마지막에 볶음밥이 그거거든. 킥이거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해이야. 아르?
야, 여기에 너가 계속 담기고 있어.
<laughs> 너무 웃겨. 해이 웃어.
자, 그래? 아유, 이뻐.
얼랄랄랄랄랄라? 어? 이거 하트 해줘, 자기야.
어?
저거 나중에 하트 해준다.
아, 볶음밥이요?
응.
헤이 해주시는데, 헤이 해주시는데, 자기야?
어?
진짜요?
어?
야, 이거 네가 찍어라.
헤이 한다고요?
한글로 헤이 써주고.
어머, 어떻게 써요, 헤이를? 뭘로 써요?
저기다가 밥으로.
이 하고 계셔, 이.
어머, <laughs> 대단하시네.
밥으로. 해이 좋겠다, 진짜.
어우, 감사해요. 예.
해이 좋겠어. 해이야, 볶음밥에다가 해이 이름 써줬어. 우리 나중에 해이 커서 먹으러 오자.
나중에 커가지고 오자. 사장님 오래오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헤이 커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 세상에나 마상에나. Oh my God. 아, 해이 좋겠다.
감사합니다. 네, 해이는 복 받았습니다. 아, 맛있네요. 엄청 맛있어요. 저는 먹고 이제 숙소로 고고.
하나, 둘.
아, 해이가 뒤집기 연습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또, 자,
지금 완전 뒤집기. 아!
자자, 자자.
뒤집기 지옥에 빠졌어요. 지금 자기 혼자 어머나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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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힘들어. 한다.
어머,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어야! 아! 아!
아이고, 어쩔까.
아야!
아이고, 어쩔까.
에이, 잘했어요.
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봐.
어카카카카카카카카.
무슨 일이야?
얘 하요, 이제.
이제 뒤집기 지 혼자 해.
저.
와, 아까 계속 했거든, 오빠 하는 동안.
아, 진짜? 오, 돌아다.
지가 이렇게 막 안간힘을 써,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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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했다.
어머.
어, 했다. 했다, 했다.
어머. 이 팔만 못 빼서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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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했어.
어, 했어.
아!
아이고.
예!
성공! 뒤집기 성공!
또 해봐. 자, 옳지.
어머,
어머, 어머.
옳지.
어머, 어머.
알 줄 알아, 이제 내가 얘가.
응, 발이 조금 하나, 자, 한 번 더.
와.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힘든 것 같아.
자.
아, 에? 몰랄라? 어우, 안간이 힘들어, 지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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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많이 해가지고 힘들지. 에이, 이제.
어, 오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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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 어유 힘썼다.
안 한대. 고생하셨어요, 이혜씨.
아유, 힘 많이 썼어.
이혜씨 고생하셨어요.
우선 자, 우선 자자. 어.
안녕하세요, 쓰담이 분들. 굿모닝입니다. 원래는 더 일찍 일어나는데 너무 늦게 잤어요. 어제 잠 안 오는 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8시고 저희 해이가 오늘부터 처음으로 이제 미음, 쌀 미음 <laughs> 이유식을 시작하거든요. 진짜 너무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처음 이제 먹이는 거라 어떻게 반응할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아, 해이. 짜자잔. 여기가 유기농이고 예전부터 알고 이제 지냈었는데 제가 사실 너무 해먹일까? 해먹는 게 맞지 않나 애기한테 그랬는데 저 남편이랑 얘기한 결과 저 <laughs> 요리 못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것 때문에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 진짜. 근데 남편이 요즘에 너무 이제 잘하는 데도 많고 믿고 맡길 수 있는 데도 많은데 너무 부담 갖지 말라고 해서 일단 지향스러움에서 저희 해이 이유식 시작하려고 합니다. 한번 오픈해 보려고 지금. 떨려요. 후후후, 후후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향스러움에선 초기, 중기, 후기 3단계 이유식이 준비되어 있고, 초기에선 중기로 넘어갈 때 잘 먹는 아이도 있지만 한 번에 넘어가면 입자의 차이가 있어서 놀랄 수가 있대요. 맞아요. 저도 공부는 많이 해가지고. 이럴 때는 초기와 중기를 섞어주시면 중기와 후기도 마찬가지래요. 자연 재료라고 해서 모두 다 안전한 재료는 아니래요. 여기서 하는 이유식 재료는 국산 유기농 채소 무농약까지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토양과 맞닿는 재료들은 가능한 유기농으로만 만들고 있대요. 와, 대박. 그니까요. 진짜 이렇게 내가 하는 게 더 애기를 망치게 하는 걸 수도 있어. 아, 담비야. 요리를 왜, 제가 진짜 제일 자신 없는 게 요리거든요. 할 수 있는데 그냥 이왕이면 더 믿고 맡길 수 있는 이게 더 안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시작해볼게요. 냉동실에 넣어놔야 돼요. 빨리 넣어놔야 돼. 좀 약간 녹기 시작했어.
어? 아니, 침 흘렀어요.
열고 있었어야 되는데 다 터졌어요. 지금 애기 용기가 안 왔습니다. 그릇 <laughs> 시켰는데.
왜 그 애기 연기 뭐 좀 달라?
네, 달라요. 와, 정말 미움. 우리 해이는 과연 등등등등등 먹을 것인가? 등등등등등.
해이야.
싫대 싫대.
할랄랄랄로. 싫어도 해야 하죠. <laughs> 나 떨려. 해이야, 이거 어떤지 한 번만 보자. 아니, 그거 빨아먹지 말고 이거 한번 먹어봐요. 해이야, 이거.
암냠.
암냠냠.
맛있다. 아, 맛있다. 암냠. 옳지. 쭉쭉쭉.
표정 어떤 거 같아?
아, 무표정.
무표정? 아무 맛이 안 나지?
응.
해이야. 나? 아따따? 아따따?
어허.
어허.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니야. 그래도 먹는 편 아니야?
숟가락을 이렇게 넣지 말고 살짝 이랬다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응, 살짝 이렇게 사서 이렇게 했다 싹 넣으면 입안에 쏙 들어가요.
이렇게 했다가. 오, 그래도 해이야.
발로 차겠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 왜? 한 번 더 먹어보자. 롤롤롤? 아, 안 준다고 하는 건가? 오, 유. 유유유. 잘 먹는다, 해이야. 어?
아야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졸려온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빨리 안 준다고. 슈. 빨리 안 준다고 그러는 거야, 지금. 자기 먹고 있는데.
어?
<laughs> 어, 방금 꼈어. 똥 싸는 거 같아.
응가하려 그런가?
응가하려고 그러는 거 같아.
응가할 때 이제 안 먹어요.
아, 응가하려고 그런다, 얘. 먹지 못해요. 알았어요. 저 미음 어떠셨어요? <laughs> 120g은 무리! 지금 무리! 아, 그래도 넘기긴 넘긴다. 그지?
응.
어쨌든 내일도 계속 시도를 해봐야죠. 에이씨, 내 발을 왜 찍어요?
얘랑 똑같이 하고 있어서.
어? 어쨌든 첫 이유식 쌀 미음은 성공! 성공! 우리 해이는 그래도 성공! 아이 사랑해, 아이 내 새끼, 아이 사랑해요. 쿵쿵쿵쿵쿵쿵쿵. 이제 커가지고 뒤집기를 엄청 해. 아이 사랑해. 하이는 엄마 사랑해. 슈, 슈. 자, 에이씨 이제 누워보세요. English. 아, 노래로 마무리하겠고요. 미음은 다 못 먹었습니다. 아니, 아유, 아유, 또 뒤집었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저 주세요, 펜. 뿌뿌뿌뿌. 헤이의 손. 아, 이쁘다. 우리 해이는 그래도 잘 먹어요. <laughs> 무념무상. 지금 분유 거부 상태가 와서 <laughs> 소고기 미음은 그래도 조금씩 드시지요. 심각한 표정으로. 120g은 다 못 먹고 반반 나눠서 먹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잘 먹지요? 잘 먹습니다. 저희 해이가 지금 감기 이슈가 있어가지고 목이 엄청 아픈데도 그래도 그래서 지금 분유 거부 상태가 왔어요. 그래도 소고기 <laughs> 미음이라 맛있나 보지, 얘야? <laughs> 너 혀 예민하대, 선생님이. 응? 지금 목이 아파서 잘 못 먹는데 그래도 너무 안 먹어가지고 분유를. 소고기 미음이라도 많이 먹으세요. 이에이씨. 까꿍! 까꿍! 오.
오. 오. 아이고, 그래도 이건 넘어가나 보네요, 이해이 씨. 그죠? 응? 오. 그래도 소고기 미음은 성공. 분유는 실패. <laughs> 미음이라도 먹은 너가 다행이다. 아, 그래도 우리 해이 씨가 거의 다 먹었습니다. 소고기 미음을. 아, 다행이에요.
잘 먹지? 네.
예, 잘 먹는다. 소고기가 들어가서 맛있나? 아, 예희 씨가. 응? 그래도 야금야금 먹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응? 아, 목이 아파가지고 속상해. <laughs> 아, 그리고 지금 또 뒤집기 지옥까지 빠져가지고 지금 총체적 난국입니다. 지금. 잘하는 과정이지요. 이해이 씨가. 성장하는 과정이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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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도
나와.
싹 먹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해이 씨. 소고기 미음 성공. 분유 실패. 이제 9시에 병원 가자, 해이야. 아이고, 잘 먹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해이 씨 잘 먹었어요. 저희 남편이 지금 사이벡스, 이게 뭐지? 데몬인가?
어.
데몬을 조립하고 있습니다.
네모인가? 네모인가?
데몬.
데몬.
저는 지금 청소를 하고 있고요. 제 오빠는
아, 벌써 이거를 애기 바운서가 끝났어.
바운서가 끝났어요. 애기 바운서가 벌써 이제 자라가지고 해이가 5개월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이 이유식 식탁 의자를 오빠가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한번 해이 앉혀볼게요. 자, 지금 데몬이 완성됐습니다. 우리 해이 이유식 의자 완성.
와, 벌써 우리 해이가 이제 저걸로 바꿨어, 의자를.
이제 여기서 <laughs> 이유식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까지는 그냥 저기 바운서에서 먹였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여기서 먹이도록 할게요.
새로운 의자에 안착했. <laughs> 아, 왜 이렇게 얼굴이 이쁘게 생겼어? 헤이.
이게 X자인가?
어, 맞아. 어, 맞아. 거기 그렇게 끼는 거 맞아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두 개 합쳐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이거는?
합쳐야 되는 것 같아.
봐봐봐.
내가
이건 그쪽을 줄였어요? 이쪽은 안 줄인 거예요?
잠깐만 일단 해보고 하고 줄일까봐.
다 줄여도 이러네. 끝까지 가도.
뭐야 오빠? 됐다. 아닌가?
응. 해이씨, 어때요? 아까까까까까? 오! <laughs> 여기서 이제 우리 예희씨 발로 <laughs> 발이 겨우 닿아요.
아이고, 발로 찔까?
<laughs> 아이고 좋다.
응?
헤이, 여기서 내일부터 이유식 먹어요. 빨리 감기 낫길 바랄게요. <laughs> 예희씨 분유 이제 먹어야죠. 많이 좋아졌어요 우리 해이가. 어허허.
좋아? 기분 되게 좋네.
해이 좋아. 해이 그래도 기분 좋네. 아까까. 근데 아직 작다 해이가. 어? 해이야. 오늘 병원 가자. 이제 오늘 가면 다 이제 빨아먹을 시기가 왔습니다. <laughs> 다 빨아먹어요. 해이야, 아프지 마요. 빠이빠이. <laughs> 빠이빠이. <laughs> 해이 많이 컸지요. 어? 안녕.